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6시부터 7시까지 1시간 동안 건강을 위해서 달리겠습니다. 자, 건강전도사가 왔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심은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후후. 자, 많이들 들어오고 계신가요? 저도 입장을 해가지고 이제 한 분 한 분 소통 나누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많은 분들 들어오시기 전에 지금 한 분 한 분 들어오시는 게 보입니다. 들어오실 때 저희가 입장하시는 분들한테 이벤트 먼저 알려드려야겠죠. 저희 오늘 할인은 당연히 들어가는데 이벤트가 또 있어야 라이브잖아요. 자, 일단은 포스파티딜세린 우리 이 제품부터 이벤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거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가 자체가 42,000원대, 43,000원대입니다. 가격 자체가 40,000원대인데 자, 오늘은 한 박스만 구매하셔도 일단 38,000원. 한 박스 가져가시면 한 박스당 35,000원에서 두 박스에 70,000원. 세 박스 가져가시면은 저희가 한 박스당 30,000원 해가지고 자, 90,000원에 보내드리고 플러스로 가바 아시죠? 우리 성인분들이시면 운동하시는 분들일수록 더 많이 하실 거고, 특히나 이 집중력을 요하는 우리 운동을 하실수록 많이 아실 거고, 이 가바를 한 박스를 끼워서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 5박스 가져가세요. 아니, 뭘 자꾸 이렇게 한 박스, 두 박스 늘어나. 자, 5박스 가져가세요. 자, 여러분 일단 5박스 가져가시면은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 박스당 30,000원 기본으로 가고요. 가바 한 박스 추가로 들어가는 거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서 포스파티딜세린 우리 한 박스 본품을 하나 더 넣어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가 갈 거예요. 자, 지금 앞에 있는 포스파티딜세린은 이렇게 이벤트가 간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지금 경성제약 다들 들어보셨죠? 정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환 만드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환 만드는 제약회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이곳에서 저희 오늘 황제침향환 요거 보내드릴 때 구매 인증하시는 두 분께는 저희가 한 박스씩 추가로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두 분 이거는 저희 선착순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얼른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 번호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바로 보내드립니다. 해드릴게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지금 한 박스만 구매를 하셔도 우리 구매 인증 하시는 거랑 별개로 한 박스당 자, 5개의 환이 추가로 더 갑니다. 지금 이렇게 미니 박스에다가 추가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 미니 박스 버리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환 이렇게 개별로 이거 하나하나 낱개 포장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집에서도 드시고 우리 여기 있는 거 빼가지고 여기 작은 박스에다 보관하신 다음에 가방에다 쏙 넣으시고, 아, 나 오늘따라 지치는데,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같냐 하실 때, 그럴 때 가방에서 쏙 꺼내가지고 뜨거운 물이나 따뜻한 물 요렇게 가지시고 하나 앙 하신 다음에 홀짝 하시면 끝.
정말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두 개 다, 두 아이 모두 다 낱개 포장으로 가기 때문에 특히나 보관하기가 굉장히 쉽고 어디서나 즐기실 수 있고 어디 여행 가셨을 때도 빼먹지 않고 가지고 다니면서 내 몸 챙길 수 있다. 특히나 지금 여기에 30포씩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 제품들 한 달 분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박스당 한 달 분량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들어가 볼게요. 구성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데 저희 구성이요. 오늘은 얘를 가져가야 되나 이 아이를 가져가야 되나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괜찮으시면은 오늘은 두 아이 모두 다 가져가세요. 왜냐면은 우리 포스파티딜세린이나 지금 침향환 자체가 사실 인기가 되게 많은 제품이어가지고 건강 프로그램, 의학 프로그램에 항상 나오는 주제들이잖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걸 나는 처음 듣는데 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간략 설명해드리면요. 우리 앞에 있는 포스파티딜세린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 내가 뭐였더라? 그게 뭐였지? 잠깐만, 뭐였지? 잠깐 기억이 안 나네. 아, 뭐였지? 아, 그 있잖아요. 그 하면서 기억을 잘 못하게 되는 우리 인지력에 대한 문제들. <laughs> 자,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잖아요. 그런 분들이 즐기시는 게 포스파티딜세린이고, 침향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겠지만 공진당 아시죠? 공진당에서 우리 정말 좋다 하는 것들 다 들어가 있어서 요만한 거, 진짜 조그만한 거 여러분, 요만한 거 한 알 먹는데 7만 원이에요, 여러분. 그 7만 원짜리 공진당에서 그 사약만 빠지고 거기에다가 우리 침향을 넣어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만들었는데, 침향이 또 조선시대에 굉장히 귀한 약초였어요. 그 약초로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건강 하나하나 빼놓지 않고 저렴하게 거기다가 대용량으로 보내드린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들 저희가 보내드릴 거예요. 알찬 구성으로 가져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은 첫 번째로는 저희 바이탈라이즈의 포스파티딜세린 플러스부터 갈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포스파티딜세린이에요. 플러스는 무엇인가요? 하실 건데 저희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포스파티딜세린 함량이 있잖아요. 우리 하루에 먹어야 되는 최대 함량이 보통 300mg이거든요. 이 드시는 게 보통 100mg에서 300mg까지 있는데 300mg짜리는 많이 없고 대부분 100mg짜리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것들 많이 드셔보셨을 건데 하루에 최대로 300mg까지 드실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두 포, 세 포 드시는 분들 많으셨죠. 저희는 한 포에 300mg이에요. 국내에서 최대 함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포스파티딜세린 하루에 한 포만 즐기시면 될 정도로 함량 자체가 높게 들어가 있으니까 함량은 걱정하지 마시고 드세요 라고 해서 플러스. 딜레린이래. 발음이 왜 이래요, 여러분? <laughs> 이거 보세요. 인지력이 떨어지니까 이럴 때 먹어줘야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 그쵸? 포스파티딜세린 플러스가 바로 이렇게 아이 뭐였지? 아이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나올 때 먹는 게 바로 포스파티딜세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댕댕이님께서 크크크크크 <laughs> 아이 진짜, 아이 이렇게 절어버리기 있나요? 시작하자마자 절어버리기 있나요? 자, 구성 알차죠, 여러분. 저희 알찬 구성으로 지금 보여드릴 거니까 놓치지 말고 가져가세요. 특히나 사은품 자체가 크기 때문에 정말 가바 따로 샀을 때도 우리 가바 자체가 비용이 비싸요, 여러분. 근데 이 가바를 저희가 구성품으로 또 보내드리는 것도 있는데 포스파티딜세린 안에 가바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가바를 사실 따로 드시지 않아도 가바 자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가바가요, 그냥 가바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저희 발효 가바가 들어가 있어요. 발효가 되면요, 흡수율 자체가 높으면서도 성분 하나하나 이 안에 있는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정말 진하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발효 가바까지 함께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포스파티딜세린은 놓치지 말고 가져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제가 이걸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불러볼게요. 어떤 분들이 들어오셔야 되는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까 전에 저와 같은 상황이에요. 누군가와 대화 중에, 우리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과 대화 중에 아 뭐야 그거 뭐였지? 뭐였지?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래서 문장을 끝까지 이루지 못하고 아 뭐였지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세요. 저요. <laughs> 저요. 지금 계속 저 기억 못해가지고 아 뭐였지 뭐였지 이랬잖아요. 자, 저요. 자, 두 번째. 잦은 음주로, 이것도 제 얘기예요. 이거 다 제가 적어왔어요, 여러분. 하나하나 준비해온 거예요. 잦은 음주로 기억력 저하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잦은 음주, 잦은 흡연으로 인해서 자꾸 뇌가 활동이 더뎌지는 느낌이에요 하시는 분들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이 해당하시는 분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나이가 조금 이제 생겨서요, 미리미리 뇌에 있어서 그리고 두뇌 건강에 있어서 그냥 저는 신경 쓰고 싶어요. 미리 예방하고 신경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이거는 건강 프로그램, 의학 프로그램에서 노년, 우리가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포스파티딜세린이라서 사실 젊으신 분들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마시는 게, 많이 하시는 게 포스파티딜세린이에요. 나는 나이가 조금 있어서 이제는 뇌 건강을 좀 신경 쓰고 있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보고 있어요. 포스파티딜세린 함량 높은 거 없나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수면이 너무 부족해요. 수면이 너무 부족해서 맨날 피로가 쌓여가지고 자꾸 깜빡깜빡하고 이 정신이 멍해가지고 활동이 느려져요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자, 또 있어요. 회사 업무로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자꾸 직장 상사 눈치 봐야 되고 저 오늘 해야 되는 업무들이 자꾸 쌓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피곤해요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건강 진짜 중요하죠, 여러분. 음주부터 건강까지 지금 신경 쓰는 게 하나하나 지금 댓글에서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다들 느끼고 계시죠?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출산 후에 자꾸 깜빡깜빡해요. 자꾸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놓고요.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을 찾고 있고요. 이러시는 분들 있죠. 아니, 아기만 낳으면 왜 자꾸 깜빡깜빡 건망증이 심해지죠? 하시는 어머님들 진짜 많으세요. 자, 이분들 들어오시고요. 마지막, 저는요, 아이를 위해서 줄 거예요. 아이를 위해서? 아까 전에 나이가 있을수록 우리가 이 제품을 많이 가져간다고 하였는데 왜 아이 때문에 가져가지 싶으실 건데요. 실제로 아이 키우시는 어머님들이 진짜 많이 가져가세요. 왜냐하면은 우리 아이들은 진짜 책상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피곤하다 보니까 이 뇌 건강이 좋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께서 포스파티딜세린이 어떤 건지를 아니까 이거 아이한테 좀 먹일 건데 좀 맛있으면서도 좀 믿을 만한 제품 찾고 있어요 하시는 어머님들 진짜 많으세요. 그런 어머님들께서 많이 가져가시는 제품이고 실제로 나중에 리뷰도 한번 챙겨보시고 별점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는데 별점이요. 평균 별점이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만점을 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맛 자체도 맛있고요. 맛이 누룽지 맛이에요. 먹었을 때 애기들이 오히려 아이들일수록 학생들일수록 엄마 이거 맛있어가지고 한 포 더 먹어도 돼? 라고 할 건데 저희 지금 한 포에 최대 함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 포만 먹으라고 <laughs> 하시면 돼요. 맛있어요, 여러분. 누룽지 맛이라서 어머 이거 한 번 더 먹고 싶다라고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누룽지 맛입니다. 자, 그렇게 맛도 있는데 진짜 함량 자체도 높죠. 거기다 가격 자체가 오늘 할인율이 굉장히 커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5박스 그냥 가져가셔서 온 가족이 함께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도. 검정님! 검정님께서 지금 구매 인증 남기셨는데 혹시 어떤 제품 구매하셨을까요? 우리 황제 침향환이실까요? 아니면 포스파티딜세린이실까요? 황제 침향환이시면은 제가 오늘 한 박스 더 보내드릴 거예요. <laughs> 제 맘대로 한 박스 더 보내드릴 거예요. 만약에. 자, 그런데 검정님께서 포스파티딜세린이라고 하신다면 얼만큼 구매하셨는지가 또 궁금해요. 저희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일단은 자, 한 박스는 38,000원, 두 박스는 한 박스당 35,000원에서 70,000원, 그리고 세 박스부터 30,000원대로 갑니다. 30,000원대로 가는데 여기서부터 사은품이 추가로 들어가요. 자, 가바가 같이 가고요. 5박스 하면은 가바랑 30,000원대로 가져가시는 거 플러스 한 박스 더 드립니다. 자, 이것까지 같이 가져가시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황제 침향환은 저희 구매 인증 두 분한테 한 박스 더 드리는 이벤트 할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아이가 먹어야 되는데 맛까지 신경 쓰고 하나하나 믿을 수 있는 제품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저희 리뷰에서 평점에서 이미 끝났죠? 5점 만점이라는 거. 이거는 맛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가격도 좋아야 되고 대용량이어야 되고 재구매할 의향이 있어야지 별점을 그렇게 5개 이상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고 들으시면 헉, 되게 괜찮구나 싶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고민하지 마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포스파티딜세린이고 저희 이렇게 낱개 포장돼 있어요. 30호에 낱개 포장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게 그냥 굉장히 이지컷이어가지고 뜯었을 때도 굉장히 쉽게 뜯어지고 되게 고운 입자예요. 입자가 고와가지고 먹었을 때 목에 결리는 거 없이 쑥 내려가는데 그냥 누룽지 맛이어서 맛 자체가 달달하니 고소해요, 여러분. 고소한 맛이 조금 더 강해요. 단맛은 아주 소량 있고 고소한 맛으로 그냥 누룽지 먹는 것 같다라는 생각 하시면 됩니다. 그걸 곱게 갈아놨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드시는 거고, 자, 혜성 같은 사내님께서도 지금 구매인증 번호 남겨주셨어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지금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 몸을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게 확실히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 집중력도 더 떨어지고 그리고 면역력 너무 떨어지지 않았어요? 확실히 오늘은 집중도 그렇고 면역력도 그렇고 두 가지를 다 가져갔을 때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아, 어떤 거 가져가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 구성품들 사은품까지 알차게 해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나 오늘 쟁여놔야겠다 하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희 대박 나세요. 이 말 되게 좋다. 대박 나세요. 건강 중요하죠. 라고 말씀을 해주신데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은 저희 이 안에 있는 지금 이 원료들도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포스파티딜세린 가바. 이거 저희 미국산이에요. 여러분, 미국산이에요. 미국산이 중요한 거예요. 프리미엄 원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미국산은요, 여러분 만들 때부터 우리 일단 제조와 관리의 규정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아무거나 허가를 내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건강기능식품 구매하실 때 우리 국내산보다 미국산, 해외에서 오는 캐나다산이나 미국산 같은 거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가 그게 하나하나 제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까다롭고 이 규정하는 게 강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인증을 받지 못해요. 그런데 저희는 그렇게 프리미엄 원료로 저희가 하나하나 엄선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다 함량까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지금 최대 함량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하루 권장 이 함량이 300mg까지인데 저희가 지금 이 한 포에 300mg 다 넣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포만으로 지금 포스파티딜세린은 충분히 챙기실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서 저는 알겠어요. 함량 높은 거 알겠고요. 뭐 미국에서 온 것도 알겠고요. 가격 저렴한 거, 그리고 뭐 혜택 좋은 거 알겠는데 정작 포스파티딜세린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잖아요. 있으실 수 있으시니까 저는 이거를 적어왔어요. 정말 정확하게 적어왔기 때문에 요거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이 원료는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두뇌 건강 기능성 원료입니다. 이거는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두뇌 건강 인증 원료예요. 그래서 두뇌 건강을 신경 쓰시는 분들, 특히나 그래서 아까 나이 이제 있으신 분들일수록 더 좋아하신다고 말씀을 드렸고, 건강을 신경 쓰시는 우리 건강 프로그램, 의학 프로그램 자주 보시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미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하나 우리 재고 따질 때 뭐를 이제 보게 돼요? 함량 보게 돼요. 가격이 높더라도 함량 높은 거를 사게 되는 이유가 이게 하나 가져갔을 때 하루에 두 포, 세 포 먹는 것보다 한 번 먹어가지고 함량 제대로 채우는 게 좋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가격 좋게 함량까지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했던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여러분. 자, 지금 계속해서 혜성 같은 사내님께서 저희 또 다른 구매 인증번호를 남겨주셨어요. 지금 이렇게 구매 인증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사은품을 드리지요. <laughs> 자, 사은품을 드리지요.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가져가세요, 여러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이렇게 좋아하신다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 요즘에는 이런 분들이 더 많이 가져가세요 말씀드렸던 거 있었죠. 어떤 거였죠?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이 진짜 많이 가져가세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직장인분들하고 아이랑 똑같아요, 사실은. 진짜 10시간 내내 책상에 앉아가지고 쉬는 시간 잠깐 한 번씩 가지고 계속 집중력을 요하는 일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른일수록 이런 걸 챙기시는 것뿐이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성향 자체가 집중을 못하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그냥 나는 이 아이가 정말 걱정돼 하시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냥 가져가셔가지고 아이를 먹이기 위해서 가져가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리뷰 보면은 우리 어머님들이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들이 먹고 있는데 아이들이 진짜 만족을 해요. 아이가 웬만하면 맛없으면은 아, 안 먹어! <laughs> 엄마랑 맨날 싸운대요. 안 먹는다고! 아, 맛없다고! 나 안 먹을 거라고! 이러면서 맨날 싸운대요. 근데 이거는 정말 잘 먹는다고, 아, 아이가 잘 먹어서 저는 그걸로 만족해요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다시 한번 맛 자체가 누룽지 맛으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도 즐기고 우리 아이도 즐기고 우리 남편도 즐기고, 우리 남편도 일하는데 정말 힘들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나가가지고 일하고 집중하고 하는데 우리 남편한테 자기를 위해 준비했어 하면서 이렇게 하나 주면 어머나 세상에나 우리 여보 굉장히 사랑스럽다 하면서 더 좋아할 거 아니야. 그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챙겨주시고, 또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당연히 챙겨주셔야죠. 나이가 있으실수록 필요한 게 바로 포스파티딜세린이다 보니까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당연히 보내주셔야 되는 거니까.
이번에 가져가실 때 5박스 구매하신다고 했을 때 엄마용, 아빠용, 남편용, 내 거용, 아이용 해가지고 하면 5박스예요. 근데 여기다가 우리 한 박스 추가로 드린다고 했죠. 5박스 가져가시면 한 박스 더 가요. 요건 여분. 아니면은 조금 더 드세요. 그리고 거기에다 가바까지 추가로 갑니다. 가바는 뭐예요? 라고 하신다면은 우리 남성분들이 되게 많이 아실 거예요. 건강을 위해 투자한다고. 근데 이거는 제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저도 이제 30대 중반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건강한 거 옛날에는 쓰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쓰다고 해도 굳이 굳이 챙겨 먹는 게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 확실히 제 느낌 자체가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이제는 건강을 위해서 저는 그거에 아끼지 않고 투자를 다 해요. 이게 돈이 지금 당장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도 나중 일을 생각했을 때는 지금 그 나갔던 돈이 아깝지가 않다라는 게 정말 저는 그런 걸 크게 느끼고 있어가지고 요즘에 진짜 술을 자주 마셔요, 제가. <laughs> 진짜 여기에 제가 아까 적어왔던 게 제 이야기예요, 여러분. 술을 자주 마셔가지고 자꾸 깜빡깜빡해요. 내가 뭘 말하려고 그랬더라? 아, 뭐였지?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뭐지? 뭘까? 이걸 계속 얘기해요. 단어가 계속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제가 피디님한테는 말씀드렸던 뭐가 있는데 그걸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laughs> 단어 자체가 좀 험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다 보니까 아, 이거 정말 관심이 많아가지고 오늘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가야지 하는데 진짜 나한테 너무 필요한 거다 생각을 하고 저도 오늘 구매를 합니다, 여러분. 자, 이 정도로 정말 필요한 거에 아끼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서 투자하시는 건 정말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바가 뭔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이거는 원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성분들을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바는 보통 우리 운동하시는 남성분들이 되게 많이 하세요. 진짜 피로가 너무 많이 쌓이잖아요, 운동하면은. 근데 운동은 꼭 해야겠고 단백질 같은 데다 가바만 첨가하셔가지고 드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진짜 이 집중력이 진짜 떨어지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막 진짜 심해지잖아요. 스트레스 관리하시거나 뭔가 잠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내가 힘들다 하실 때 가바들 막 단백질 같은 거에다가 챙겨가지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드시거든요. 그 가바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 가바를 저희가 3통 이상 구매하시면 한 통 추가로 드리고 5통 이상 구매하셨을 때도 한 통 추가로 드리는데 이거를 따로 안 받아가신다고 하시더라도 아, 뭐야, 3통 이상하고 5통 이상만 주는 거야 하신다면은 아닙니다. 저희 지금 여기 포스파티딜세린 자체에 가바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가바도 함께 즐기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 포스파티딜세린 같은 경우에는 30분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요. 황제 침향환은 30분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혹시나 포스파티딜세린에 있어서 궁금하신 점이나 또 이제 알고 싶으신 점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릴 거고 또 우리 담당자님 계실 거잖아요. 답변 다 출중하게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쭤봐 주세요.
자, 지금 건강을 위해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리고 나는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 구매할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자, 이분들한테 하나하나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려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시간이 9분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포스파티딜세린은. 이거 나는 아직 고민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민하지 마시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라이브 이벤트부터 한번 쭉 정리를 해봐 드릴 테니까 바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격 자체가 저렴합니다. 저희 오늘 구매하실 때 원래 정가가 42,000원대, 3,000원대예요. 요거를 한 박스만 가져가셔도 저희가 오늘 38,000원에 가는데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더 들어가는 비용 없어요. 자, 가격 자체 저렴해서 할인율 높고요. 두 번째로는 이 할인율이 더 높아집니다. 한 박스당 35,000원꼴로 해가지고 두 박스 구매하시면은 70,000원에 갈 거예요. 세 박스 가져가시면은 한 박스당 30,000원으로 해가지고 할인율이 더 커져요. 42,000원, 3만 원, 43,000원대였던 게 30,000원에 가네. 가격 자체가 한 박스만 해도 13,000원 정도가 떨어지는 거죠. 가격 자체가 엄청 저렴해지는데, 자, 요거 세 박스 90,000원에다가 플러스로 저희가 가바를 또 보내드리는데, 가바는요, 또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바 자체가 일단 비싸요. 왜냐하면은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이 꼭 추가로 필수로 드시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가바가 안 그래도 잘 팔려서 <laughs> 가바들은 대부분 비싸요, 여러분. 그래서 이 가바까지 생각하시면 할인율이 엄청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바를 함께 보내드리고, 자, 여기서 5박스까지 가볼게요. 5박스 했을 때는 우리 3박스의 구성품에다가 지금 요 포스파티딜세린 본품을 하나 더 드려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안에 구성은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이거 30포가 들어가 있는데 하루에 한 포씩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30일 분량으로 한 달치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고, 오, 혹시나 내가 뭐 어디 여행을 가거나, 뭐 은재님 헤어스타일 바뀌셨네요. 예쁘죠? <laughs> 예쁘죠? 자, 이렇게 우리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뭐가 필요하다고요? 이렇게. <laughs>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방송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 댓글 하나만으로 진짜 어머 은재님 헤어스타일 바뀌셨네요 하나에 지금 이렇게 집중력이 흐트러져가지고 야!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자, 진짜 도움이 될까요? 이게 저희 제품들을 진짜 그냥 하나 다시 한번 더 이건 읽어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제 마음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거는 읽어드릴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원료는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두뇌 건강 기능성 원료입니다.
이거 상세 페이지에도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 검사 결과지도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더 좋아하시고 아이 키우시는 분들일수록 더 챙겨가시는 이유가 집중을 요하거나 이런 것들에 내가 점점 나이가 흘러갈수록 왜 같이 집중력도 흘러가는 느낌이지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고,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다 똑같잖아요. 나이 상관없이 진짜 한 군데에 계속 오래 앉아있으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학교에서 계속 앉아가지고 중간중간 10분 쉬는 시간에만 살짝 움직일 수 있고 하루 종일 거기 앉아가지고 버텨야 돼봐요. 그럼 진짜 힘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 키우시는 어머님들이 진짜 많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이들 어머님은 이제 요거 챙기실 때 혹시나 아이들 주려고 가져갔는데 맛없을까 봐 걱정이에요. 맛없어서 안 먹을까 봐 걱정이에요. 누룽지 맛이에요. 맛 자체가 맛없지 않고 굉장히 달달한 맛도 있고 고소한 맛이 더 강합니다. 더 강해서 고소한 맛이 훨씬 강하니까 아이들도 충분히 잘 즐길 수 있고, 이거 물 없어도 그냥 훅 하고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가방에다 쏙쏙쏙쏙 넣어둔 다음에 이거 여행 갔을 때나 아니면 저희 이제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가끔 본가 가시고 하시잖아요. 집 아예 이렇게 한 이틀 삼일 비울 때 맨날 먹던 거 우리 알약으로 돼 있으면은 이거 되게 먹기 힘들어요. 낱개 포장 안 돼 있으면 통 자체를 가지고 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안 먹게 되는데 하루만 빠져도 좀 아쉽잖아요. 이 제품은 그냥 두 개, 세 개 이렇게 가방에 딱 넣으셔가지고 내가 집 비우는 날 그만큼만 이렇게 딱 넣으셔가지고 하루에 한 포씩 그냥 즐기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먹기에도 편하고, 근데 아이들은 요즘에 진짜 어머님들이 많이 챙겨주시는 것뿐이지 사실 이거를 가장 많이 가져가시는 연령대는 보통 50대 분들부터 이상입니다. 이분들께서 가져가시는 이유가 우리 두뇌 건강을 미리미리 챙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미 저는 깜빡깜빡 해가지고 너무 혼란이 와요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저는 30대가 되고 나니까 20대랑 확실히 달라진 점은 술을 좀 더 많이 먹으면서 확실히 이 약간 두뇌 건강이 떨어진 게 느껴져요. <laughs> 진짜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단어가 자꾸 생각이 안 나가지고 뭐지가 맨날 그 단어에 제일 그냥 주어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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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들 공감하시죠? 자, 담배 피시는 분들, 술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체는 원래 연구 결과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 두뇌 인지 능력이 살짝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왜 그거 많이 드시지 말라고 항상 경고 문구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처럼 내가 내 몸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좀 덜 마시는 것도 중요하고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관리하는 것을 좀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오늘 포스파티딜세린 우리 지금 이 바이탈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함량, 어떤 거의 최대 함량? 하루 권장 최대 함량이 300mg인데 300mg이 한 포 안에 다 담겨 있고, 여기 안에 가바가, 우리 가바가 그냥 일반 가바가 아니라 자, 발효 가바입니다. 발효시킨 가바인데 발효시킨 가방은 가방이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집중력 떨어졌어요. <laughs> 발효시킨 가바는 자, 이렇게 흡수율도 빠르면서 영양소 파괴 없이 정말 안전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분 남았습니다. 3분 지난 후에는 저희 앞에 있는 황제 침향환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희 이 포스파티딜세린 같은 경우에는 딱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함량 높고 가격 좋고 오늘 사은품 많이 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맛있고 낱개 포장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보관하기 쉽고 그리고 어른부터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즐길 수가 있고 이거 뭐 그럼 계속 나오네. 계속 나오죠. 하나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제품입니다. 그렇고 자, 거기에다가 이 제품들 저희 아까 말씀드렸지만 프리미엄 원료예요. 그냥 전향 그냥 전향 막 그런 원료들 아니고 미국산 프리미엄 원료인데 미국산은 저희 원래 건강기능식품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세요. 좀 이제 집중해가지고 많이 검색해보시고 또는 나는 원래 어릴 때부터 이런 거 잘 즐겨 먹었어가지고 좀 많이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우리 미국 원료 자체가 워낙 까다로워가지고 승인 자체가 잘 안 나는데 그런 원료를 하나하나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믿고 들어가실 수 있는 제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구매인증번호 지금 많이 남겨주셨는데 저희 구매인증번호 중에 황제침향환 가져가시는 분 계실까요? 황제침향환 가져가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지금 구매인증번호만 남기지 마시고 황제침향환 5글자만 남겨주시겠어요? <laughs> 그걸 남겨주셔야 저희가 한 박스를 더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 자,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